자, 어려웠던 단어 있어요?
응.
어?
어,
뭐라고? 뭐? 뭐라고? 저기요? 얘기를 해주세요. 나한테 뭔 말을 했으면.
금요일이야.
아, 금요일에 안 왔었는데, 아, 어려웠던 문장 있어요, 유리야? 없어요? 그럼 너는 오늘 좀 이따 방송 듣고 정리해. 알았어? 그거 안 해놓고 이제 와서 이거 한 번 할 수가 없으니까. 자, 자, 그럼 처음에 것부터 유리가 한번 해볼까요? You begin to have special feelings for a girl. 무슨 뜻일까요?
당신은 소녀에게 특별한 감정을 가지기 시작했다.
그렇죠. 이때 begin to는 begin이란 만큼 뭐뭐 하기 시작하다거든요. 자, 그러니까 have special feeling, 특별한 감정을 그녀에게 갖기 시작한다. But does she like you too? 이건 이제 물어보는 말이죠. 보다시피 그러나 뭐뭐입니까? 라고 물어보는 말이에요. 그녀는 당신을 역시 좋아합니까? 자, 그 다음 here are six signs that she is interested in you too. 해석 저기 here are, 자, here are는 여기에 뭐뭇이 있다 라는 뜻이죠. 자, 뭐가 있다고? Six signs, 여섯 개의 신호들이 있습니다. 어떤 신호들이죠? She is, 우리가 채놨죠. Be interested in, 누구누구에게 관심이 있다. 그래서 그녀가 누구에게? 당신에게 역시 관심이 있다라는 여섯 가지 신호가 여기에 있습니다. 자, check off the ones that apply to you. 해석은? 그렇죠. Check off. Check off 뜻은 뭡니까? 책에 나왔습니까? Check off. 그죠. 체크 표시를 하세요 라는 뜻이죠. 자, check off, 체크 표시하세요. 바로 이 ones는요, 뭘 가리키냐면요. 자, 그 여섯 가지 중에 당신에게 적용이 되는 여섯 그 신호들. 여기서는 음, ones는 그냥 이걸 앞에 안 타겠네. Apply 뜻이 뭐야? Apply. Apply. 어디 어디에 적용되다는 뜻이죠. 자, 그러니까 당신에게 적용이 되는 것들에 체크를 하세요. 잘했습니다. 첫 번째, she stays near you. 그녀는 뭐 한다? 머무르다. Near 뜻은 뭡니까? Near. 가까이.
당신 가까이에 그녀는 머무릅니다. 자, she always sits next to you at a party or in a restaurant. 뜻은? 그렇죠. 그녀는 항상 always sits 앉습니다. Next to you, next to는 누구누구 옆에죠. 너의 옆에 앉습니다. 어디서? At a party, 파티나 또는 식당에서. She often looks at you. 뜻은?
그녀는 종종 너를 본다.
그렇죠. 이때 often이라는 단어가 종종이라는 뜻이죠. 그녀는 종종 당신을 쳐다봅니다. 그 다음에 다음에 여기에 쓰이는 이 when은 뭐뭐 할 때란 뜻이죠. 뭐뭐 할 때. 자, you talk to her. 뭐 할 때? 당신이 그녀에게 이야기를 할 때. She plays with her hair. Play with는 무엇을 가지고 놀다라는 뜻이. 그녀가 그녀의 머리카락을 가지고 막 놀고 막 베베 꼬거나. Or bite는요? 깨물다죠. 그녀의 fingernail. fingernail은 손톱을 깨물거나 한다 라는 거. 그 다음에 laughs at, she laughs at all your jokes even if they are not that funny. 해석. 자, 여기서 even if란 단어 뜻은 비록 뭐뭐이지만, 비록 뭐뭐일지라도. 자, 그녀는요, laughs at 누구누구를 보고 웃다. 너의 뭐에 jokes 농담에 웃습니다. 비록 뭐일지라도. They are, 이때 그들은 뭘 가리킬까요? 앞에 있는 너의 농담들을 가리켰죠. Your jokes. 당신의 농담들이 are not that funny. 이때는 that은 그렇게, 그 농담들이 그렇게 재미있지 않지만 당신의 농담에 모두 다 웃는다. 자, she starts a conversation with you. 해석.
그녀는 당신과 대화를 시작합니다.
음흠. 그렇죠. 그녀는 start 시작합니다. A conversation 대화를 당신과 함께. She often asks you for advice.
그녀는 종종 너에게 조언을 구합니다.
그렇죠. 이때 영어에서 ask는 묻다는 뜻도 있지만 for advice라고 쓰시면 advice가 충고입니다. 충고. 그러면 충고를 이때는 부탁하다, 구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녀는 often, 종종 너에게 충고를 부탁한다. 구하다 또는 부탁하다. She notices small changes about you. 뜻은?
그녀는 당신에 대한 작은 변화들을 알아차린다.
그렇죠. notice는 알아차리다니까. 그녀는 작은 변화들을 알아차립니다. About you, 당신에 대한. She comments on your new shoes before anyone else. 해석은?
그녀는 너의 새 신발에 대해 누구보다 먼저 언급한다.
음. 그렇죠. Before 뭐뭐 전에란 뜻이니까 anyone else는 다른 어떤 사람보다 이전에 당신의 새 신발에 대하여, 영어에는 comment on은 무엇 무엇에 대하여 말을 하다. 왜 안 들어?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있다. 자, 밑에 보면 이게 나와 있죠. How many는 얼마나 많이란 뜻이죠. Did you check off? 얼마나 많이 당신이 표시를 했습니까? 여기에 뭐 일 번, 이 번, 삼 번, 오, 육 정도 다섯, 여섯 개면은 그녀가 너를 좋아하는 거고 삼, 사 개면 그녀는 interested란 말 그냥 관심이 있는 거야. 좋아한다는 보다는. 그 다음에 영에서 두 개는 자, 여기서 might란 단어. 우리 이거 뭐뭐 아이고 일지도 모른다. 뒤에 not이 들어갔으니까 우리 알고 있는 것처럼 be interested in you는 너에게 관심이 있지 않을지도 모른다 라는 뜻이 됩니다. 음. 자, 일단 여기까지의 내용이었고요. 자, 그러면 옆에 이거 우리 유리 지금 같이 풀어주시, 풀어주시고 혹시 나머지 분들 할 수 있으면 하시되 방송 이따 올려드릴 테니까 꼭 보고 정리하세요. 앞에 거. 알았죠? 자, 자, 내용 다 한 것 같아요. There are 기억나요? 뜻이 뭐뭇이 있다 라는 뜻인데 뭐가 있다? 몇몇의. 자, 여기서는 우리 뭐가 나왔어요? 앞에 뭐가 있다 그랬어요? Here are 자, 여섯 개의 신호가 있대. Sign. 그러니까 here are some signs라고 쓰시면 되겠죠. 신호들이 있습니다. 자, 어떤 신호들이냐? That tell you, 당신에게 말해주는 신호입니다. 자, 여기 잠깐 알고 있어요. 여기 if. If는 뭐뭐인지 아닌지 라고 해석을 합니다. 누군가가 당신에게 관심이 있는지 아닌지 이런 말로 뭘 쓰면 될까요? Interested라고 쓰시면 되겠죠. <coughs> 누군가가 당신에 관심이 있는지 아닌지를 말해주는 몇 개의 신호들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쓰시면 되겠고. 자, 이 사랑의 신호, 아까 말했던 몇, 몇 개의 사랑의 신호로 볼 수 없는 거. 몇 번이에요? 어? 말을 걸거나 충고를 구한다 있었죠. 재미없는 농담에도 웃어준다 있었죠. 항상 가까운 곳에 있으려 한다. 그 다음에 시선이 마주치면 부끄러워서 피한다? 그런 내용 없었어요. 피한다는 내용 없었어요. 자, 요거는 여기 맞지 않고. 자, 그 다음에 bite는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뭡니까? 뭔가를 물다, 물어뜯다, 뜯다. notice는 알아차리다. 그 다음에 커멘트는 무엇에 대해서 말하다. 자, 근데 여기서 보면 여러분 잘 모르는 게 opinion은 의견이에요, 의견. 무엇에 관한 의견을 주는 게 무엇에 대해 이야기해 주는 거죠. 그래서 이게 커멘트가 될 거고요. 자, 뭘 이용한다? Your teeth. 이빨을 이용해서 뭐 하기 위해서? 자르거나 break, 깨트리기 위해서. 이게 바로 우리가 원하는 A. 물어뜯다죠. 그 다음에 자, 우리가 여기서 know of란 말, get to know of, 무엇을 알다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보고 듣고 느끼는 것으로 아는 거니까 이게 바로 알아차린다는 뜻이죠. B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문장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다음 거 숙제 좀 잘 해오세요. 그 다음 거 십일 강 알겠죠? 그리고 오늘 이거 앞에 거 수업 못 들었거나 이거 다시 들어보셔야 되는 분들은 내가 저기 문자로 보내드릴 테니까 방송 꼭 적어서 이거 정리해 주시기 바라고요. 일단 여기서 멈출게요.